아, 네, 반갑습니다. 네, 하민, 하이 하민아 씨. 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렇게 석수역까지 마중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석수역 여기 좀 찍어주세요. 네, 네, 이렇게 한번 찍어주세요. 석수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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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뭐 아파트가 있네요. 이거 미분가 아파트인데요. 네, 여기 한번 저를 이렇게 찍어주시고.
와.
네, 여기, 네, 여기 석수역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 아파트 한번 찍어주실래요? 야, 일 분? 일 분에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는데요. 예, 멀리 있는 곳이 한 사, 오 분, 사 분 정도, 사 분 걸리고, 걸리고, 여기 백십일. 여기는 뭐 일 분, 일 분밖에 안 걸릴 것 같아. 한번 가볼까요? 네. 야, 역시 여기 두산 아파트. 저, 저 이제 임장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Coming soon. 그러니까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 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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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철입니다. 저는 오늘, 어, 여러분께 같이 볼 아파트는 석수 두산 위브 아파트입니다. 와, 여러분, 네, 이 아파트 한번 보여주세요. 네, 거의 가, 일단 준공이 된 지 얼마 그렇게 많이 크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 아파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이 아파트 석수 두산 위브는 칠백사십이 세대 총 열두 개 동입니다. 네, 네, 천 세대가 좀 안 되죠. 이천십 년 구월 달에 준공이 됐고, 배정학교는 연현초등학교, 주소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연현로 칠십구 번길 이십, 석, 지번으로는 석수동 사백십칠 다시 삼입니다. 네, 이 아파트 한번 시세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매물이 많이가 없습니다. 일단 한 매물이 많이 없는데 일단 하나를 찍어 볼게요. 네, 일단 이십 평대 하나, 하나를 찍어 보면, 네, 육억 칠천오백. 네, 이 아파트 한번 볼게요. 이 아파트는, 네, 일단 석수역까지 육 분, 네, 거리가 그렇게 뭐, 네, 역하고 많이 가깝습니다. 근데 여기는 두산 건설에서 건설했고요. 네, 요 아파트는 이제 시세 한번 잠깐 보도록 해볼게요.
음.
우와, 이천십구 년도에 오억대가 지금은 육억 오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여기가 또 완공되고 나서는 요 가격은 또, 어, 옛날 가격이 되겠죠. 그만큼, 어, 지하철 노선에 있는 곳에는 가격이 무조건 오른다는 걸 여러분들 명심하시고요. 또 하나, 하나 평수 하나 때 한번 볼게요. 네, 다 큰, 큰 평수 하나 볼게요. 큰 평수. 네, 여기 보시면 한 백칠, 네, 백칠 제곱미터 보면 일단 네 개 매물이 있습니다. 매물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오른 부분도 있고, 최신신으로 해보면 일단 칠억 오천 정도가 돼요. 네, 일단 삼십이 평이 칠억 오천 정도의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와.
네, 여기는 두산건설에서 역시 일 군, 예, 그래도 이제 건설사에서 짓다 보니까 그만큼, 네, 그만큼 여기가 이제 브랜드에 대한 부분들도 있, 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잘 져져 있죠. 네, 두산 아파트 일 군 맞나요?
네, 한번 인터넷 찾아볼까요? 예, 두산. 네, 일단 저도 궁금했어요. 네, 두산 위브, 위브. 그 다음에 일 군? 일 군이 맞나요? 네, 일단 서치를 한번 해볼게요. 일 군 브랜드라고, 예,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일 군 브랜드라 믿을 수 있는 곳. 네, 역시, 네, 감이 맞았습니다. 예, 두산 위브 아파트 일 군 아파트로서 이렇게 브랜드 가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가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여기 인포메이션 정문입니다. 이렇게 차량, 에, 차단기가 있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시면 종합 단지 안내도가 있습니다. 네, 여기, 아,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브, 네, 이야, 이게 이쁘죠? 네, 그 크리스마스, 예, 예, 이런 불빛, 예, 추리 같은 느낌, 예, 요즘에 아름다운, 예, 크리스마스는 지났죠. 이천십, 이천이십 년 일월 달, 이게, 어, 일월입니다. 네, 지금 이천이십 년 새해죠. 네, 그만큼 여기는 아파트가, 예, 아파트, 어, 임장을 함으로써 이렇게 새 마음으로 이게 저도 이렇게 같이 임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파트가 이렇게 높지 않게는 져졌어요. 예. 네, 여기도 그게 높지 않지만 좀 아담하게, 네, 이렇게 젖어 있고요. 네, 여기가 좀 지금 한 다섯 시가 좀 넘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어두운 부분들도 있고, 또 여름이, 겨울이기 때문에, 아직은 겨울이죠. 일월 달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 네, 이제 불빛도 보이고, 이제 어두워지기 때문에 이제 불빛도 보이고 있죠. 네, 아파트의 모습 여러분들과 같이 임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안에를 들어와 봤습니다. 역시 새 아파트 같은 느낌이 무신무신 들고 있습니다. 안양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면, 예, 있어요. 여러분들 집을 살 때는 집을 역 주변, 일단 역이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역 주변이죠. 예. 역세권은 어떤 여러분들이 사놓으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고, 오를 때도, 어, 남들 거의 안 오를 때도 조금 조금씩 올라, 야금야금 올라가는 게 역세권이에요. 네. 사람들이 그만큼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인해서 수요가 많아지는 곳은 역세권이죠. 그거는 뭐 계절도, 계절 시세를 많이 안 타는 것 같아요. 계절도 많이 안 타고, 또 어떤 모르죠. 그 호재도 많이 안 타는 거. 그냥 야금야금 올라, 올라가는 게 역세권이에요. 역, 그래서 사람들이 역, 일단 역세권, 대단지, 또 뭘 보죠? 예, 그 다음에 새 아파트. 예. 그리고 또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나 봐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네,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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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역시 학군이죠. 예, 그 학원가가 좀 많고, 학교가, 어, 학원가가 좀 많으면 또 그만큼 집값이 많이 올라요. 예.
또 자녀들의 교육, 요즘에 어, 옛날에는 자녀를 많이 낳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은 이제 많이 안 낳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들 사교육 등등, 그 다음에 교육 이런 곳에 많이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참 교육이죠. 교육 쪽이죠. 네. 이게 또 이제 사람, 이제 자식을 또 어느 부모가, 예, 잘 안 되기를 바라지는 않죠. 다 잘 되기를 원하고 또 투자도 많이 하고, 여기가 이제 노인정도 보이고 여기 어린이집도 보입니다. 여러분 좀 이제 어두워져 가는 부분들이 있어서, 네, 네, 여기 두산 아파트가 좀 어두워, 어둑어둑하죠. 네, 좀 다섯 시밖에 안 됐는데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아직까지 있네요. 네, 여러분들 날씨가 추워요. 네, 많이 많이 춥습니다. 네, 저도 새해에도 이렇게 추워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파트를 이렇게 대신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해준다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또 이런 아파트들 또, 또 이 정보를 구경, 정보를 같이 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 상가 단지입니다. 네. 예, 그래도 뭐 이렇게 넓어요. 예, 아니 뭐 이렇게 높게 짓지는 않았, 않았고 또 이제 아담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두산 아파트 요즘 잘 져요. 저도, 저도 위브 아파, 위브 가봐도, 어, 두산 아파트 요즘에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여기가 이제, 네, 반짝반짝반짝 빛나죠. 예, 보시면, 예, 밤이라 아직, 어휴, 이쁘네요. 네, 오늘 제가 불빛 축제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네, 여러분들, 네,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저는 여기서 맞춰볼게요. 아, 여기 반짝반짝거리고 좋네요. 네. 여러분, 드래곤 아이언, 네, 이쁜가요? 네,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불빛과 같이 두산 위브 아파트 같이 아, 왔습니다, 여러분. 네, 아, 나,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불빛 보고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보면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나요? 차 지나갑니다. 조금 와주세요. 예, 많이 도움이 됐나요? 이 아파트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예, 제가 봐도 어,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이제 서울에 비해서 많이 안 오른 거예요. 네, 안양, 안양이 이제 그래도 이제 호재가 나온 부분들이 그동안 많이 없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제는 예, 노선, 네, 신안산선으로 인해서 가격이 좀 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게 완공이 되고 또 어느 정도 이게 그 서울 접근성이 좋다 보면, 예, 가격이 또 안 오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아파트 어, 뭐 여러분들 잘, 예, 항상 구경하시고 또 아파트 많이 매물 이렇게 어떻게 구입을 잘 해서 여러분들 부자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예, 항상 아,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저희 드래곤 아이언 김용철도 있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예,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부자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은 이상으로 물러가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 석세스 끝.